안녕하세요, 순천교회 형제자매님들. 2023년 4월 순천교회 월간뉴스입니다. 4월 2일 유치부 학생들은 전주동물원으로, 초등부 학생들은 곡성기차마을로 나들이를 나갔습니다. 따뜻한 계절과 좋은 날씨 속에서 어린 학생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분반 선생님들과 친구들과 함께 따뜻한 봄날을 느끼고 꽃 구경도 하고 도시락을 먹으며 사진을 찍으며 즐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의 얼굴도 웃음꽃이 피어나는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교회당에서는 학부모님들의 얼굴에도 편안함이 묻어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유초등부 선생님들의 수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4월 3일부터 9일까지 순천교회 대전도 집회가 이요한 목사님을 모시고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대집회에도 많은 영혼들이 인도되시어 말씀을 들으셨습니다. 더욱 많은 분들이 교회 안에 연결되셔서 구원받고 순천교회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4월 8일 영유아부 특별활동이 유치반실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영유아부 자매님들과 귀여운 아이들이 좋은 시간을 가졌습니다. 즐거운 활동을 하고 맛있는 간식을 먹으며 교회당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교회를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영유아부 아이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4월 15일 봉사의 수련회가 진행되었습니다. 진안에 있는 마이산에 가신 형제님들께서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집회 말씀 중 홍수의 증거로도 쓰이는 마이산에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며 봉사의 형제님들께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마이산 등반 이후 진안교회에 가서 함께 교제하는 좋은 시간을 보내셨습니다. 좋은 봄날씨에 봉사회 형제님들께서 행복한 추억을 만드셨습니다.
맞아. 맞아. 자.
4월 17일부터 21일까지 1교구 구역 전도 집회가 각 구역별 집회 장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1교구의 각 구역자님들의 집에서 전도인들을 모시고 집회를 하였습니다. 아이들을 보는 가정과 말씀을 듣는 가정을 분리하여 집회를 진행하였습니다. 각 구역에서 전도되는 영혼들이 말씀을 가까이에서 편안하게 들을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앞으로도 진행되는 구역 집회들을 통해 말씀을 듣는 영혼들이 많아질 수 있도록 함께 수고하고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4월 21일부터 24일까지 춘계 수양회가 공주 갈릴리 수양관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춘계 수양회에서도 많은 성도님들이 참여하시고 많은 새로운 영혼들이 구원을 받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3박 4일간 진행된 춘계 수양회에도 기쁜 소식들이 많이 들려왔고 봉사를 위해 참여하신 성도님들께서도 은혜를 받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뒤이어 진행될 하계 수양회에도 많은 분들의 기도로 잘 진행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순천교회
4월 30일부터 5월 15일까지 아르헨티나와 파라과이 선교 일정이 진행됩니다. 순천에서 인천공항으로 출발하시고 파라과이와 아르헨티나를 경유하여 전도 집회를 진행하는 일정입니다. 계속해서 진행되는 일정 가운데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라며 자세한 소식은 다음 5월 월간 뉴스에서 보도하겠습니다. 순천교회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4월 30일 춘계 야외 교제가 교구별 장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각 교구별로 점심 식사를 함께하고 즐거운 레크레이션 시간을 갖고 함께 웃음꽃을 피우며 좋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성도님들이 어우러져 행복한 시간이었고 따뜻한 봄날의 추억을 쌓는 야외 교제였습니다. 야외 교제를 위해 수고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 달 일정입니다. 5월 8일부터 13일까지 오전 집회가 순천교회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 5월 8일부터 12일까지 대학 선교부 집회가 순천대학교 강의실에서 진행됩니다. 5월 15일까지 파라과이와 아르헨티나 선교가 진행됩니다. 5월 19일부터 20일까지 어머니회 수련회가 강진교회당에서 진행됩니다. 5월 29일부터 6월 2일까지 2교구 구역 전도 집회가 각 구역별 장소에서 진행됩니다. 지금까지 4월 월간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